이륜차 통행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.
안녕하십니까, 반갑습니다. 오늘은 일월 이십육일 월요일이고요. 현재 시간이 아홉 시 한 사십 분쯤 된 것 같아요. 어, 오늘은 좀 안 하던 짓을 해볼까 해요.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지역을 잘 아신다라고 하더라도 처음에는 어느 정도 본인 지역 내에서 가장 잘 아는 동네 위주로 돌아다니시는 게 좋다고 말씀을 드리곤 하거든요. 이게 그렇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처음에 본인 지역 내에서 어떻게 콜이 뜨고 어느 시간대에 다음날 예약 콜이 뜨고 이런 것들을 일을 하면서 좀 경험을 해보시라는 그런 의미에서 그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, 솔직히 제일 좋은 방법은 동선이고 뭐 이런 걸 떠나서 가리지 않고 많이 다녀보는 게 제일 좋아요. 어딜 가든지 다 모르는 지역일 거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저기 닥치는 대로 그냥 가보는 게 제일 좋은데, 이런 이야기를 하는 와중에 제 개인적으로 궁금한 게 생겼어요. 과연 인천 내에서 관내 콜들만 수행을 했을 때 수익이 어느 정도나 될지에 대해서 궁금증이 생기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그렇게 한번 진행을 해보려고 해요. 얼마나 벌 수 있을지. 시간은 딱 정해놨어요. 열 시에 첫 콜을 운행을 시작을 해서 한 세 시나 네 시 이 정도까지만 운행을 하고 마칠 거거든요. 또 더불어서 투잡으로 탁송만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. 그래서 한 지역 내에서 어느 정도 벌 수 있을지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사실 이제 범위를 조금 넓혀서 하는 게 더 좋기는 해요. 왜냐면 인천에서 서울 가는 것들 위주로 서울에서 다시 인천으로 왔다가 다시 서울로 갔다가 이런 식으로 왕복을 하는 게 제일 좋기는 한데, 저는 그냥 예, 인천 내에서만 움직이는 걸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콜 출발지는 원창동이에요. 원창동에서 다시 청라로 올라가는 그런 콜입니다. 두 번째 콜은 어 저기 인천 오류동에서 청라로 다시 내려오는 콜이고요. 이 첫 번째 콜이랑 두 번째 콜만 잡아뒀습니다. 금액은 각각 이만 원이랑 이만 천 원 이렇게 잡아놨고요. 각각 한 십 분, 십오 분 요 정도 운행 시간이 될 것 같아요. 그럼 첫 번째 콜부터 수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지금 설치 버튼을 누르.
첫 번째 콜 차량 전달 잘했고요. 두 번째 콜 인천 오류동에서 다시 청라로 오는 이만 천 원짜리 오더입니다. 이제 우측으로가 아라 여객터미널 을 지나면 이제 오류동 출발지가 나옵니다. 다다다다다다다.
음, 안녕하세요. 감사합니다. 네, 두 번째 콜 완료를 했고요. 세 번째 콜 이동을 하는 중인데, 어, 세 번째 콜은 이제 원창동에서 <laughs> 네, 원, 원창동에서 인천 항동으로 들어가는 이만 사천 원짜리 콜이고요. 똑같은 데서 나가는 거를 하나 더 잡았어요. 그 똑같은 데서 나가는 거는 이만 팔천 원, 출발지와 도착지가 같고요. 하나는 이만 사천 원, 하나는 이만 팔천 원입니다. 어, 아마 이게 지금 몇 개 더 있어요. 이게 쭉 있어서 요거를 <laughs> 좀 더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, 두 개 하는 동안 다 빠지면 뭐 어쩔 수 없는 거고. 네, 일단은 요 세 번째 콜 이동을 마저 해보도록 할게요. 이게 운행거리가 짧다 보니까 제가 지금 배터리를 마이크도 그렇고 충전을 좀 넉넉하게 잘 못해가지고 배터리 이슈가 있네요. 충전 시간이 부족합니다 지금. 이번 거는 그래도 운행 시간이 뭐 한 이십 분 이상은 되니까 가면서 충전을 좀 해보도록 할게요. 마저 이동해 볼게요. 네, 세 번째 콜 항동 칠가 도착 잘했고요. 어, 바로 다시 원창동으로 이동을 해서 다시 여기 오는, 네, 이만 팔천 원짜리 콜 <clears throat> 이동을 해보겠습니다. 야, 사이버 트럭이에요, 여러분. 우와. 네 번째 콜? 네 번째 콜 맞나? 네, 네 번째 콜 원창동에서 항동 가는 거 다시 똑같은 데죠. 이만 팔천 원짜리 픽업을 해서 가고 있고요. 요 다음 거, 요 바로 다음 게 송림동에서 도화동 가는 거 이만 원짜리 하나 더 잡아놨습니다. 요거 하고 바로 이동을 하면 될 것 같아요. 다섯 번째 콜을 마무리를 하면 이제 그 다음 거를 잡아야 되는데 아마 점심시간이 껴 있어서 잠깐 이제 콜이 없는 시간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. 일단 두 개 연달아서 마무리하고 카메라 켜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차량 가지러 간. 지금 시간이 한 시 십 분입니다. 어, 지금까지 다섯 콜 완료를 했고 잠깐 쉬었다가 또 이어서 하려고 하는데, 쉬려고 맘먹고 쉬는 건 아니고 콜이 이제 끊겼어요. 점심시간이어서 좀 있으면서 콜을 보고 그리고 또 마저 또 이동을 해야 될 것 같고요. 다음 거 잡고 카메라 켤게요. 손님이랑 통화는 마쳤는데 청라에서 출발하는 인천 가좌동으로 만 구천 원짜리 콜이고 다시 청라로, 저희 집 바로 앞이에요. 다시 이동을 해볼게요. 안녕하세요.
아, 네, 여보세요. 아, 네, 여기 엠파크 타워에서 저기 뭐냐, 저, 저쪽. 네, 하여튼 뭐 거점로 이구에. 네네. 네.
다시 탑승. 주행자 통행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.
수고하십시오. 우와. 현재 시간 네 시가 다 됐습니다. 세 시 오십팔 분이고요. 열 시에 콜 운행을 시작을 해서 총 다섯 시간 삼십 분 정도 걸린 것 같네요. 집에 들어오기까지. 원래는 이제 한 네 시 정도까지만 운행을 마치고 저녁 일정을 보러 가야 됐기 때문에 어, 좀 중간에 이제 좀 촬영이 빈 게 좀 있었는데, 가좌동 이제 마무리 짓고 인천 그 엠파크 타워 있잖아요. 엠파크 타워에서 그 인천 오류동 그 아라오토밸리 쪽으로 이제 이만 오천 원 받고 이동을 했는데, 그게 이제 팁이 오천 원을 더 주셨어요. 그래서 삼만 원이 됐고, 그리고 이제 또 오류동에서 어 저기 마전동 가는 게 이만 구천 원짜리 그거를 마지막으로 해서 총 오늘 수입이 십구만 천 원이네요. 예약을 조금 잡아놨지만 이게 풀로 예약을 잡아놨다라고 하면은 조금 더 수익이 낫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고, 그리고 뭐 여섯 시까지 좀 이어서 탔으면 좀 더 높은 매출 할 수 있을 것 같네요. 네, 그래서 사실 오늘 요, 이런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제가 궁금해서예요. 얼마나 찍을 수 있을지 좀 궁금했었고, 그래서 사실 이런 거를 저희 전에도 한번 해봤거든요. 전에 해봤었는데 그때는 이제 엄청 힘들었던 기억이 있었는데, 이번에는 장비로, 어, 그때 당시에는 이제 뚜벅이로 이, 지금보다 한, 이제 한 여섯 시, 일곱 시까지 마무리를 해가지고 한 십만 원 정도는 더 했었던 것 같아요. 이제 지금은 장비로 짧은 시간에 얼마나 할 수 있을지 좀 궁금해서 한번 해봤습니다. 처음에 너무 이제 뭐 모르는 지역이 대부분일 텐데 여기저기 굳이 돌아다니지 않으셔도 그 인천 내에서만 혹은 뭐 계신 곳의 지역 인근 내에서만 돌아도 어느 정도 매출은 충분히 하실 수 있다는 거 보여드리고 싶었고요. 네, 오늘은 이렇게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번에는 유익한 영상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만나요. 안녕.